안녕하세요. 오랫동안 어르신들의 치아 건강과 구강관리 상담을 해온 노년 구강관리 전문가입니다. 요즘 진료실을 찾으시는 많은 분들께서 선생님, 이천이십육 년에 임플란트 지원이 늘어난다던데 저는 어떤 혜택을 받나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시곤 하는데요. 저는 그럴 때마다 정확한 내용을 알고 계시면 치료 시기를 더 똑똑하게 선택할 수 있고 병원비도 아낄 수 있으며 무엇보다 일상생활에서 씹는 즐거움이 훨씬 빨리 돌아옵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임플란트는 단순히 치아 하나를 심는 치료가 아니라 우리가 음식을 씹는 힘과 영양을 흡수하는 과정, 그리고 어르신들의 자신감과 생활의 질 전체를 결정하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책이 조금만 바뀌어도 어르신들 삶에는 큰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달라지는 임플란트 건강보험 제도를 누구보다 쉽게 그리고 끊김없이 흐르는 말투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제도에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개수의 확대인데요. 지금까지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서 평생 두 개의 임플란트에 한해서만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두 개를 모두 사용하신 뒤에는 전액 본인 부담으로 진행해야 해서 비용 때문에 치료를 미루시거나 통증을 참다가 더 악화된 뒤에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제한이 공식적으로 완화되면서 평생 세 개까지 건강보험이 확정 적용되기 때문에 기존에 이미 두 개를 다 사용하신 분들도 내년이 되면 새로운 한 개 지원이 다시 생겨서 치료 시기를 다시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크게 넓어졌습니다. 임플란트 한 개당 보험 적용을 받게 되면 어르신 부담금이 보통 삼십만 원 후반에서 사십만 원대 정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추가 한 개 지원이 생기는 것만으로도 칠십만 백만 원 정도가 절약되는 효과가 생기고 이 변화는 어르신들의 노년기 식생활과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뉴스나 지자체 홍보를 통해 임플란트 네 개까지 확대된다는 이야기를 이미 들으신 분들이 많지만 현재 기준으로 가장 정확한 내용은 세 개 확정 네 개 검토 중입니다. 정부는 고령층 구강 건강을 강화하는 정책을 계속 추진하고 있고 특히 치매 예방과 영양흡수 문제까지 고려한 치아 건강 전략을 발표하면서 임플란트 지원 확대 필요성을 강조해왔기 때문에 평생 네 개까지 확대되는 흐름은 사실상 매우 자연스러운 방향이며 전문가들도 추가 확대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확정된 숫자는 세 개이고 추가 확대인 네 개는 적극적으로 논의 중이라는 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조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건강보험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 이 두 가지 조건만 충족되면 대부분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치아를 잃은 이유가 충치든 사고든 치주질환이든 크게 문제되지 않고 중요한 것은 현재 치아가 실제로 상실된 상태인지 그리고 병원에서 촬영한 엑스레이 기록이 명확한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기준을 조금 더 명확하게 다듬는 방향으로 정책이 조정되고 있지만 이는 어르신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관리 강화에 가깝기 때문에 치료가 어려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투명하고 균등한 방식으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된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이 질문은 정말 많이 듣습니다. 선생님, 올해 해야 하나요? 아니면 내년에 해야 하나요? 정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까지 임플란트 보험 두 개를 이미 사용하셨다면 이천이십육 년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공식적으로 세 개가 적용되면서 새로운 한 개가 다시 열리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아직 한 개 또는 영 개만 사용하신 분들은 지금 불편하고 통증이 크다면 올해 바로 치료하셔도 부담이 크지 않고 급하지 않고 여유가 있다면 정책이 바뀌는 내년을 기준으로 치료 시기를 조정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됩니다. 이처럼 치료 시기는 지금까지 몇 개를 썼는가, 그리고 증상이 얼마나 불편한가, 이 두 가지 기준으로 선택하면 가장 합리적이고 부담도 덜하면서 생활의 불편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단순한 치아 치료가 아니라 어르신들의 식사 속도와 음식 섭취의 만족도, 그리고 외출할 때의 자신감까지 바꿔주는 큰 요소이기 때문에 정책 변화 하나가 어르신들의 하루하루를 훨씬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공식적으로 세 개의 지원이 확정되고 추가 확대인 네 개도 논의 중인 만큼 어르신들께서 치료 시기를 선택하실 때 훨씬 폭넓게 계획하실 수 있을 것이며 오늘 내용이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